이거 맞으면 개아퍼. AP야. 궁 맞으면 개아파요. <laughs> 반갑습니다. 유튜브 털보형입니다. 오늘 해볼 챔프는 AP 정글 판테온이에요. 그래서 룬은 포식자, 돌발일격, 시야수집, 궁극의 사냥꾼, 승전보, 최후의 일격 들어줍니다. AP 개수가 궁이랑 W밖에 없네요. 빵태가.
Nope.
야, 이거 진짜 passive 좋다. Passive 때문에 체력 소모가 엄청 적네.
Nope.
Wow, 체력 소모 봐. 체력 거의 풀피 유지하면서 정글 도네. 자, 3렙 찍었으니까 바로 3렙 게임 가봅시다요. 가보자, 가보자. 따라라라라라라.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Top도 찔러볼까요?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10초 남았는데? 이거 기다렸다 없어지면 가죠?
4, 3, 2, 1, 땡!
Ward 없어요, 이제. 가. 이제 ward 없어. Ward가 없다라. 이것도 바로 깔끔. 괜찮아요, 지금. 궁은 쓰겠고. 지금. Nice. Nice. 아! 아니, 솔직히 추노 할 줄 알았거든요? 안 하네요. 이거 dive 가자. 이거 라인 밀고 dive 가자. 오케이, 쓰레쉬 들어와. 갑시다. 맛있게 먼저. 오케이, 방어. 이거 살짝 조심해야 돼. 좋아. Dive 좋았어. 깔끔했어. 쓰레쉬님 싸우세요. 이거 맞으면 개아퍼. AP야. 궁 맞으면 개아파요. <laughs> 포식자 키고 Q. 그리고 따생. <laughs> 좋아. 이 다음엔 총검 가라. 가자! 떨어진다!
Nope.
좋아. 응진 있으니까 좋아. 아, 까비 까비. Nice!
와우! <laughs> 이게 룸메다. <laughs> 룸메아리 개꿀띠. 이거 들어가면 나도 들어가야지. 궁 끝나요. 이제 끝나. 지금! 와, 스턴 딜 나온다 이거? 스턴 딜 꽤나 잘 나오는데? 피해주고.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여기 합시다. 미드 합시다 여러분. 미드 갑시다. 미드 가자. 간다 대강아. 꽝 꽝. 와. <laughs> 궁각 살짝 봐봅시다 또. 가자. 가자. 궁 떨어진다. 으쌰. <laughs> 잡아주고. <laughs> 야, 이거 대박인데? <laughs> 그 다음 템으로 리치베인이에요. 이거 평타까지 쓱 끄면서 싸워주면 좋아요. 지금 싸워주면 좋은데 안 싸워주면 의미가 없어지는 궁이긴 해. 따! 따! 오케이. 좋아. 이럴 때 궁으로 이런 걸로 갱플 궁이랑 호응도 가능하고 좋아. 아, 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궁딜이랑 W딜로 인해서 딜이 꽤 괜찮네요. 꽤 괜찮아. 나쁘지 않아. 물론 AD가 더 좋습니다. 그건 확실해요. 사기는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 대형님 hi.